날씨가 맑은 9월의 어느 날 라이딩을 나섭니다. 오늘은 남쪽을 향해 방향을 잡아봅니다. 홍천, 횡성, 평창, 영월, 봉화, 안동을 지나갑니다. 모처럼 맑은 하늘이 반겨주는 오후입니다. 상부비를 돌아 나오면 맑은 하늘이 반겨줍니다. 강원도와 경상도를 잇는 이 길은 라이딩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고속으로 질주하는 차들은 나의 질주 본능을 자극합니다. 먼저 갑니다. 예술의 끼가 있는 마을에 도착합니다. 안동 예끼마을. 작지만 예쁜 마을입니다. 안동댐 수몰지역 주민들이 모여 사는 작은 동네라고 합니다. 바이크를 타다 보니 작은 마을들을 찾아가는 즐거움이 있네요. 문화단지도 조성해 놓았습니다. 여러가지 체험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는 듯 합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 안동스러움을 느낍니다. 여러 가지 행사도 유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사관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안동호 위에 데크로 만든 수상길이 있네요. 녹조가 심각하지만 사진으로는 예쁘게 나오네요. 수몰 지역에 예안 국민학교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그림일기를 마칩니다.